자, 재개발 재건축 열풍 사타 심의 크게 늘었다. 부산 지난해 심의 20건, 2020년 5건서 4배 늘었다. 올해는 5월까지만 15건, 윤정부 규제 완화 기대감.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올해 들어 부산에서 도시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을 위한 사전타당성 검토 준비가 대폭 늘면서 재개발 재건축 붐이 일고 있다. 몇 년째 계속되는 부동산 열풍과 새 정부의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지며 앞다퉈 재개발 재건축 사업 추진에 나서고 있다. 여기도 현수막 붙여놨죠, 그죠? 사전타당성 검토 동의서 접수 해가지고 딱 붙여놨는데, 그럼 보통 옆에 뭐 현대건설이든지 아니면 자이든지 최고의 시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, 이런 거 같이 붙여놓는데 그거 어디 있는 거 모르겠네. <laughs> 이거 하나 붙여놓으면은 진짜 1억 오르는 거는 우습게 오르거든요. 30일 부산 수영구 망미동의 한 아파트 벽면에 재건축 추진을 위한 사전타당성 동의서 접수 중이란 플래카드가 걸려있다. 해당 아파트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는 대형 아파트 단지 인근에도 재건축 추진위원회 활동을 알리는 플래카드가 붙어 있다. 뭐 그렇다고 합니다. 구는 다르지만 연산동의 주택가에도 재개발 사업을 예고하는 플래카드가 눈에 띄어 해당 지역에서 도시 정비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실제로 사전타당성 검토 심의를 많이 신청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동의율만 넣으면 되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보십시오. 사전타당성 검토 심의는 재개발 재건축을 위한 첫걸음이다. 이전까지는 시가 재개발 재건축 추진을 위해 정비 예정구역을 지정을 했지만 2020년부터는 주민 60% 이상이 동의하면 사전타당성 검토를 신청해 지자체의 심의를 받을 수 있게 된다. 그래서 시에서 심의를 해가지고 오케이 해주면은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한다는 거죠. 그리고 안전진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안전진단을 받고 나면은 이제 안전진단을 통과하게 되면은 추진이 못해가지고 뭐 쭉쭉쭉 나가게 되겠죠. 그래서 그 첫 걸음이 바로 요 사전타당성 검토 심의인데 그것들이 많이 늘었다. 다 아시죠? 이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잖아요. 광안리만 가도 뭐 거의 오만 데다가 금 다 끄어놓고 뭐 광안 뭐 5구역, 6구역 가칭해가지고 뭐 쫙 해놨잖아요, 보면은. 그렇게 해놓으면은 1억 뛰는 거는 우습게 뛰거든요.
자, 문제는 바로 그런 게 문제라는 것들이거든요. 하지만 재개발, 재건축 추진 사례가 늘어나는 데 대한 우려도 나온다. 정비사업의 성공 여부나 원주민의 의지와 상관없이 집값 상승을 위해 일단 사전타당성 검토 절차를 시작하는 곳도 있어 애꿎은 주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. 애꿎은 잘 모르는 불인이 투자자분들도 피해를 엄청 보고 완전히 물릴 수 있기 때문이다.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 집값을 끌어올리려는 투자자와 일부 조합원들의 의견을 반영한 가수요가 창출되고 있어 사업 추진 동력의 진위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. 자, 여기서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지금 부산 시내 재개발 동의서 신고한다고 현수막 안 붙어 있는데 거의 없습니다. 웬만한 뭐 단독주택이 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면은 어김없이 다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좀 낮은 아파트, 5층짜리 아파트가 한 5동, 6동 정도만 된다 하더라도 재건축 플래카드가 다 붙어 있습니다. 동의서 신고한다고. 왜 그래 붙이느냐? 일단 붙이고 나면은 <clears throat> 이전에 4억 하던 집값이 5억이 되는 거야. 2억 하던 집값이 3억이 되는 거야. 그냥 1억 뛰는 건 일도 아니라고 보면은. 그렇거든요. 현실이 그렇습니다. 현실이 지금. 그래서 제가 드리신 말씀은 실제로 될지 안 될지와는 별개로 투자자들이 막 유입되고 있는데 이것이 실제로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정확한 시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. 자, 그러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사업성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제가 말씀드렸죠. 그죠? 리모델링도 그렇고 재건축도 그렇고 이 사업성이 나오려면은 주위에 고가 아파트가 많아야 돼. 이 플래카드 붙어 있는 그 주변에 아파트, 제일 신축인 아파트가 어느 정도 가격대인지를 먼저 보세요. 그리고 주위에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지, 혐오시설은 없는지, 학교는 좀 가까운지, 요걸 먼저 보셔야 돼. 그죠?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. 주위에 고가 아파트가 많아야 돼요. 주위에 고가 아파트가. 지금 재건축을 추진한다고 사전 사타 동의서 받는다고 플래카드 붙여놓은 아파트가, 그죠? 뭐 한 3억이라 칩시다. 3억, 한 4억이라 칩시다. 4억에 치는데 주변에 신축인, 제일 최근에 신축인 아파트가 뭐 5억이다, 6억이다. 그러면은 이 아파트는 재건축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사업성이 안 나오거든요. 그거 가지고는.
그래서 주변에 있는 제일 비싼 아파트가 어느 건지를 봐라. 재건축 볼 때는 그거고요. 두 번째, 재개발을 보실 때는 기본적으로 노후도하고 당연히 보셔야죠, 그죠? 그 구역으로 근거 놓은 그 안에 뭐 신축 빌라가 몇 개 있으면은 그 노후도 안 나오거든요. 그러면 안 돼요, 거기는. 지정될 수가 없거든요. 사타 들어가도 그건 떨어진다고. 안 돼. 안 된다고 보셔야 되고. 그러고 만약에 구역으로 지정이 된다 하더라도 거기에 상가가 많다. 그러면 제대로 안 올라가요. 또 한참 걸립니다. 하세월이거든요, 그거는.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. 마지막으로 하나 더. 단독주택이 참 많아요, 그죠? 단독주택이 참 많아. 그러면 누가 봐도, 아, 여기에 밀고 아파트 올리면은 딱이겠네. 여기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하면 딱이겠네. 생각이 들겠죠, 그죠? 그런 데는 오히려 더 안 돼요. 왜 안 될까요? 자, 내가 그 단독주택에 모여있는 그 지역에 60평 단독주택을 가지고 있어요, 그죠? 근데 여기를 누군가가 와가지고 금 그어 놓고 여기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한다고 하고 동의서를 받고 있어. 내가 동의서를 써줄까요? 60평짜리 내 단독주택을 주고 난 아파트 하나 달랑 받는데 내가 써줄까요? 안 써주거든요. 안 써줍니다. 그래서 그런 구역은 오히려 더 안 됩니다. 단독주택으로 밀집되어 있는 곳은. 오히려 단독주택보다 빌라가 더 밀집되어 있는 곳, 그런 곳이 더 낫습니다. 단독주택이 한 절반 정도 돼. 절반은 좀 작다. 단독주택이 한 60% 돼. 빌라가 한 40% 돼. 이 정도면 딱이에요, 보면은. 빌라는 세대수는 더 많잖아요, 그죠? 차지하고 있는 면적은 작지만은 세대수는 더 많아. 그러면은 쪽수에서 유리하거든. 단독주택은 쪽수가 작아. 차지하고 있는 면적은 넓은데 쪽수가 작아. 결국 60% 동의를 받기 위해서는 이 빌라만 다 동의해버리면은 그냥 단독주택 갖다가 먹어버리는 거잖아. 같이 갖고 개발할 수 있으니까 빌라가 훨씬 유리한 게임이거든요. 그 빌라에서 동의서가 막 나와버려갖고 60% 넘어버리면은 단독주택은 울며 겨자 먹기로 끌려가는 거야, 그냥. 그런 게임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구역은 잘 됩니다. 그런데 단독주택만 밀집해 있는 데는 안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 관점에서 이런 것도 기사를 보시고 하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팁 몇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네.